이보시오 대감, 그 전하께서 그 수라를 드시다가 쓰러지셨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사실이요. 전하가 알탕을 먹다 그만. 에이,
빨리 전하를 보여주시오.
오늘은 쉽지 않을 것 같소.
아니, 나 꼭 뵙고 가야 되겠어.
에휴, 큰일이요. 전하! 문을 열겠사옵니다, 전하! 내가 분명 너 쉽지 않다고 했어. 너 전하가 아픈데 웃어! 웃어! 예! 전하! 들어가시옵소서, 전하.
아이고 전하!
아유,
아이고 전하! 어떤 알탕을 드셨길래?
아이고 머리가.
아, 아무래도 그 전하를 치료하려면 그 백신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백신을 누가 만든단 말이오?
대감, 그 백신을 개발한 조선 최고의 명의가 지금 밖에 와 있다 하옵니다.
아이,
그렇다 하옵니다.
그 백신을 만든 자가 이곳에 왔단 말이오.
예.
빨리 들라시오. 백신이라, 백신이라. <laughs> 뭘 이렇게 늦게 와? 백신을 만든 의원이요.
그렇사옵니다.
그래, 일단은 전하의 모습을 보시게. 전하, 의원이 왔사옵니다. 전하.
물려지 마! 물려지 마!
그래.
아무래도 이 전하께서 야기에 씌이신 것 같습니다.
아기 아기 야기야.
이 어떻게 하면
아, 이 야기에는 제가 제가 만든 백신만 맞는다면 전하께서는 원래대로 돌아올 것입니다.
어? 아, 그래.
오호.
그래 그래. 빨리 백신을 사용하거라. 전하, 이제 나을 수 있습니다. 전하.
이, 이 백신으로.
고쳐줘.
아, 이거 전하.
아니 아니 이놈의 자식이.
예.
야, 이놈아.
전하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야겠다. 전하! 언어 연구가가 도착을 했사옵니다. 어, 어, 깜짝이야. 전하, 언어 연구가야.
아, 그러시군요.
뭐가라 뭐라고 하는 게야?
과인이 뒤에서 보고 있자니 너무 마음이 아프구나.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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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나 분장을 했는데 우리가 순위에 들지 못하다니.
내가 이렇게 분장을 하는 게 맞는 것이냐?
아유.
그럼 다음 주에는
빼줘. 빨리 빼줘. 이거 눈이 못 들어. 빼줘.
더 강력한 분장으로 돌아오겠다.
아,
역시 전하십니다.
아, 헛소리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전달 제대로 해.
우리 처자식들이 날 알아보지도 못할 정도로 똥칠하고 날 것이다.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몇 씩째야 이게.
전하!
전하께서.
다들 물러가시게.
아, 영감은 안 가십니까?
나는 오늘 밤 전하 곁에 있을 걸세. 들어가시게.
위험한 충정이 대단하시오.
가보겠사옵니다.
에휴. 전하, 문을 열겠사옵니다.
야, 빼줘.
전하,
아, 머리 무거워, 빼줘. 아, 디스크 와, 디스크 목 디스크 와.
얼마나 힘드십니까?
야, 빨리 빼줘.
얼마나 힘드십니까, 전하.
아, 다른 거 다 저런 저런 거 할래. 아, 빼줘.
전하가 저도 꼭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안 들리지, 왜 빼줘, 들리잖아.
전하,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전하가 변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사옵니다.
나한테. 그래, 그래, 그래.
전하, 저를 믿으시옵소서.
아과, 아과.
전하, 자,
아, 뒤에 너무 심심하고 그래.
여기 있습니다. 전하, 이 문세윤이 나오면 전하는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있사옵니다.
뭐야? 아, 이게, 이게 다 똥밭이잖아.
자, 과연 전하가 직접 돌려주시옵소서.
아, 아, 아.
전하의 운명은 전하의 손에 달려 있사옵니다. 전하!
아, 사십이야, 사십.
전하, 직접 세게 돌려주시옵소서.
아,
전하!
너 손 잡지 마.
네.
아, 빨리. 아, 문세윤, 문세윤, 문세윤.
자, 랜선 백성들은 타노스를 외치고 있습니다.
아, 문세윤.
전하!
아, 꽉 잡아, 꽉 잡아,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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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자, 전하! 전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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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어! 검정! 검정! 검정 고무신 전하!
아!
사이코러스.